연근은 영 점 칠 센티미터 정도로 슬라이스합니다. 연근은 흙을 깨끗이 씻어내고 껍질을 벗기지 않은 상태로 조리하는 게 좋아요. 껍질을 함께 먹게 되면 아삭한 식감과 영양분을 더 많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식초 한 큰술, 소금 한 큰술을 넣은 물에 연근을 재워둡니다. 갈변을 막고 떫은 맛을 제거하면서 간이 잘 배게 되지요. 이제 주먹밥을 만들어 볼 차례예요. 주먹밥에 맛과 색을 더해줄 브로콜리는 찜기에서 십 분간 찐 후 잘게 다져줍니다. 고슬고슬 지은 현미밥에 소금과 참기름으로 간을 하고 다진 브로콜리를 넣어 골고루 섞어줍니다. 이제 연근구이를 더욱 맛깔나게 해줄 양념장을 만들어 볼 차례인데요. 먼저 쪽파는 잘게 다져주고요. 참깨가 연근에 잘 붙을 수 있도록 밀대로 가볍게 밀어 갈아줍니다.
물, 참깨, 간장, 현미식초, 쪽파, 참기름을 잘 섞어줍니다. 물에서 연근을 건져 면보로 꾹꾹 눌러 물기를 제거합니다. 이제 통밀가루를 가볍게 입혀줄게요. 통밀가루는 정제된 밀가루에 비해 당의 흡수 속도가 느려서 혈당 유지에 도움이 되고요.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운동 촉진은 물론 오랫동안 포만감을 느낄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. 가루옷을 두껍지 않게 입혀야 더욱 바삭하고 양념이 연근과 분리되지 않아요. 프라이팬에 현미유를 얇게 발라주세요. 연근을 앞뒤로 구워줍니다. 연근이 어느 정도 노릇하게 구워졌다면 준비된 양념장을 얹어 조리듯이 한 번 더 구워주세요.
연근과 비슷한 크기로 동글게 주먹밥을 만들어주세요. 주먹밥 위에 연근 구이를 얹어주면 연근 구이 주먹밥 완성입니다. 만들기 간편하고 맛과 영양은 일품인 가을을 담은 한 끼 연근구이 주먹밥입니다.